어쩌다 마주친.
여보, 오늘도 늦어?
왜?
의사 선생님이 조금 안 좋은 말을 하셔서 불안해.
아, 뭘 하셨는데?
아빠 힘들다고 마음에 준비하라고.
아, 괜찮으실 거야. 저번에도 잘 버티셨잖아.
이젠 나한테 아빠밖에 안 남았어. 알잖아.
알지. 내가 지금 갈까?
아니야. 당신도 바쁘잖아. 그동안 병원에서 간병하게 해준 거 고마워. 자기한테 신경 써주지도 못해서 미안해.
또, 또 당연한 걸 가지고 고마워한다. 나 그럼 화낸다.
아니야, 미안해. 내가 내일 낮에 집에서 옷 좀 챙기고 반찬 좀 만들어 놓고 갈게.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내가 갖다 줄게. 그 사이 장인어른 어떻게 되면 어떡해.
나보다 당신이 더 낫네. 우리 아버진 복도 많아. 당신 같은 사위였고.
장인어른이 날 좀 많이 좋아하셨지. 참, 나 내일 출장 가니까 가는 길에 옷 가져다 줄게.
출장 가? 어디로?
또 필리핀 가래.
알았어. 옷 챙겨가고 행운의 부적 잊지 말고.
반지? 일 주년 반지 꼭 끼고 갈게.
그러고 보니 우리 참 오래됐다. 오 년 차네.
오래됐어? 우리 아직 신혼인데?
뭐야, 우리 중고거든요.
애 없으면 신혼이지 뭐.
당신이 우리 애 없이 살자고 했을 때 동의할 줄 몰랐어. 어머니가 뭐라 해도 다 커버해줬잖아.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하고 있지.
여튼 일하고 내일 내 옷 좀 잘 챙겨와. 그 보라색 니트도. 그게 따뜻하고 편해.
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언제 왔다 갔어?
이십 분 전쯤?
그랬구나. 고마워. 출장 잘 다녀와.
아, 나 비행기 타서 톡 못해. 도착하면 톡할게. 와이파이 다 되니깐 톡으로 연락하자. 전화비 아껴야지.
알겠어. 여보 화이팅!
으아, 울 마누라 응원받으니 힘난다. 쏘사라 힘이여!
여보, 아빠가... <laughs>
여보, 진짜야? 정말 장인어른이?
어떡해. 우리 아빠 불쌍해서. 나 어떡해 이제.
진정해. 일단 진정하고. 아, 하필 나 출장 왔을 때 이런 일이.
나 너무 힘들어. 여보. <laughs>
미안해. 내가 일 빨리 마치는 대로 갈게. 임종도 못 보고 죄송스럽다.
여보.
자기야, 내가 지금 이런 말해서 그런데 장인어른 마지막 가는 길 잘 보내려면 당신이 정신 차려야 해. 응? 옆에 못 있어줘서 미안해.
나중에 얘기하자.
알았어.
허 차장님 사모님 맞으시죠?
네, 누구...
아, 오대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근데 제가 지금 톡하기가 곤란해요. 상중이라.
네, 저도 그것 때문에 의아한 게 있어서요. 진짜 죄송한데 누가 돌아가셨나요?
저희 아빠예요.
네? 그럼 허 차장님 장인어른? 아, 일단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뭐 때문에 저한테 톡을...
지인이 병원에 입원해서 병문안 왔었거든요. 근데 지나가다가 얼핏 봤는데 여행지에서 있을 분이 상복을 입고 계셔서 어찌된가 해서 물어보려고 했죠.
네?
이번에 허 차장님이 휴가 내고 책상에서 몰디브행 티켓 봤거든요. 그동안 사모님 고생하셨다고 휴가 내서 여행 간 줄 알았어요.
아, 그게... 어, 친구들이랑 여행 간다고 했는데 취소 못해서 그냥 갔거든요.
아, 그랬구나. 아, 그나저나 사모님 상주도 없이 혼자 힘드시겠어요. 제가 저녁 때 직원들 데리고 들릴게요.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 이따가 조심해서 오세요. 진짜 고마워요.
아닙니다. 당연히 가야죠.
고마워요. 이따 뵐게요.
네.
여보, 일 잘하고 있어?
아, 미안. 나 회의 중이야. 이따가 연락할게.
좋을 대로.
아, 힘들어. 아, 당신 괜찮아? 미안해. 같이 못 있어줘서.
괜찮아. 이해하기로 했어. 어차피 이혼하면 혼자 지내야 하잖아.
장례식장 같이 못 있었다고 이혼한다는 거야? 당신 너무한 거 아니야?
설마 그것뿐이겠어? 나 병원에 있으란 이유가 날 위한 게 아니었더라고. 당신을 위한 거였지.
지금 그게 출장 온 남편한테 할 소리야? 내가 널 얼마나 위하는데.
몰디브는 좋아?
뭐? 몰디브라니? 아, 난 필리핀이야. 일하러 왔다고.
당신 부하 직원 오대리는 몰디브로 나도 간 줄 아는데 나는 왜 상복을 입고 있을까?
아,
장인어른 임종도 못 지켜봤다며. 미안하다며. 허, 그동안 뻥끗 잘도 떠들더니 왜 지금은 아무 말도 못해?
여보, 내가 다 설명할게. 오해하지 마. 나 진짜 일하러 왔어. 믿어줘.
거짓말 마. 내가 집에 가서 다 봤어. 카드 내역서. 그동안 내가 병원에 있을 동안 잘도 다녔더라. 놀이공원, 모텔, 미사리, 설악산 케이블카. 거길 다 혼자 갔겠어? 누굴 바보로 알아? 이번에도 일하러 갔다고 핑계 대려고?
그래, 너 다 알고 있으니까 그냥 말할게. 사실 네가 장인어른 때문에 나한테 신경을 너무 안 써줬어.
그게 핑계야? 그럴싸하게 말해. 그거 너 좋자고 나 병원에 있으라고 날 보낸 거잖아. 아니야? 내 말 틀려?
맞아. 나 다른 여자 생겼어. 우리 오래됐어.
그래, 그렇게 얘기해야지. 이제야 시원하게 얘기하네. 시원하게 갈라서자. 애도 없겠다.
그래, 이혼해. 깔끔하게 재산 분할해.
나도 바라던 바야.
한국 돌아가면 이혼장 보낼게.
알았어.
저기 이혼장 받았어?
받았어. 서류에 사인해서 접수했어. 왜?
벌써 접수했어?
당신이랑 빨리 갈라서고 싶어서. 당신도 원한 거잖아. 깔끔하게 하자면서.
그러니깐 장인 어른 땅 너 유산 받는다면서.
<laughs> 그 소리는 어디서 들었어? 돈 얘기에 생각이 바뀌었어?
미안해 여보. 그 여자 정리했어. 아, 내가 잠깐 정신이 어떻게 됐나 봐. 아, 내가 왜 그랬지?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바람핀 건 당신인데 용서할 마음 없어. 그러니 이젠 연락할 일도 없었으면 좋겠어.
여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천하의 몹쓸 놈이야.
난 이제 당신 부인 아니야. 여보라고 부르지 마.
어, 이, 여보! 여보!